STUDIO LTS.
자동차 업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렇지만 자동차를 구매할 목적인 사람이라면 지금이 기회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국내 완성차 5개사가 일제히 할인 판매를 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그 이후로는 수입 자동차가 1,000만원 할인 판매하는 상황이라 어쩔 수 없는 판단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9월 판매량도 전년 대비 감소한 이유도 있습니다. 먼저 현대차를 보면 주력 차종인 그랜저를 차량가의 5%, 금액으로 환산하면 약 200만원 정도 할인이 되고, 기아차는 K5 가솔린 디젤 모델을 최대 150만원까지 할인을 한다고 합니다. 한국GM은 이달부터 임팔라를 할부로 구매 시 최대 558만원까지 할인 판매를 하고, 주력 차종인 경차 스파크 모델도 최대 190만원 할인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중고차 시장에서 인기 있는 경차 모델들의 시세 하락도 예상이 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신차급 경차 모델 더욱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르노 삼성 자동차는 SM6 가솔린 터보 모델을 400만원 할인, QM6는 최대 50만원까지 할인 판매한다고 합니다. 쌍용 자동차는 G4 렉스턴에 192만원 상당의 4륜 구동 시스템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특히 한국GM의 경우는 올해 임금협상에서의 노사 분규로 생산 차질까지 겪게 되고, 한국GM의 철수설과 노동조합에서의 자사 수입 차량의 불매운동까지 이런 이야기가 돌자 소비자들에 대한 브랜드 인식도 상당히 나빠졌습니다. 쌍용자동차의 경우는 워낙 적자인 상황이라 현금 할인을 해주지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현대 기아차까지 할인을 가세하면서 3사의 입지는 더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현대 기아차의 경우는 괜찮다 쳐도 한국GM과 르노삼성, 쌍용자동차 이 3사에 앞으로 판매량 감소가 지속된다면 과연 이 3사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연말 신차 할인은 또 어떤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할까요? 우리는 고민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구입할 것인가? 아니면 연말에 구입할 것인가?
STUDIO LTS.